섬 사람들과 육지 사람들이 함께 사는 섬마을 제주. 그곳엔 살아있는 숨결을 느낄 수 있는 동문 재래시장이 있습니다.
동문시장은요, 어, 천구백오십사 년에 설립된 제주에서 가장 역사가 오래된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전통 재래시장이고요. 중앙로 지하상가는 제주에서 유일한 하나밖에 없는, 어, 지하상가인데 다양한 어떤 쇼핑을 할 수 있는 제주도 유일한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동문 재래시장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, 바로 오메기떡, 알뜰떡집입니다.
제주 오메기떡 만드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?
아, 십이 년 정도 됐습니다.
십이 년이요? 와, 알뜰떡집 오메기떡만의 특별한 비법이 있으면 말씀 좀 해주시죠.
네, 공정이 좀 다른 과정에서 더 쫄깃함이 느껴지고요. 다른 떡보다는 좀 덜 굳습니다.
아,
그래서 이제 냉장고에서 한 삼 일까지도 두고 드실 수가 있어요.
아, 예. 맛보고 싶습니다. 물론 여러 번 맛봤지만. <laughs>
건강 간식, 술안주로 좋은 바삭한 부각, 티각태각입니다.
부각은 예, 만드는데 손이 참 많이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.
직접 다 만드세요?
공장에서 말리거나 손질은 해오고 저희가 이제 나름 이제 조금씩 손 볼 거는 보고 해가지고 직접 튀겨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.
그 제주에 내려오신 지 한 육 년 된 걸로 알고 있는데, 예, 제주 생활 어떠세요?
예. 아, 예. 아주 좋죠.
음, 음,
<laughs> 공기도 너무 좋고요. 매번 또 새로운 분들 만나서 좋고 도시에 비해서는 또 굉장히 좀 조용하고 편하고 좋아요.
음, 맞아요. 음, 예, 그래요.
그리고 뭐 같이 남편하고 같이 둘이서 일을 하니까 더 좋고.
음, 금실이 참 좋으실 듯해요.
예. <laughs> 둘 의지하고 사니까.
예.
예.
아, 항상 이게 행복한 표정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보기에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아, 늘 응원하겠습니다.
<laughs>
아버지의 가업을 물려받아 제주의 과일을 알리는 산지청과입니다.
이대째 가업을 이어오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.
젊으셔서 좀 쉽지는 않았을 텐데 뭐 특별한 계기가 있었나요?
아버님, 어머니께서 이십 년 넘게 장사를 하시고 계셨어요.
이십 년.
맛있는 과일들을 손님한테 드리니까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내려와서 십 년 정도 장사를 하고 있어요.
직접 과일을 손님들에게 그 짜서 주시나요?
그 해에 그 달에 맞는 제철 과일들은 저희는 직접 갈아드리고 있어요. 방부제라던가 일절 들어가지 않고 신선함을 그대로 전달해드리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어르신분들도 믿고 잘 찾아오세요. 이제 도민분들도 마찬가지로 신선한 주스를 드시기 위해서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고요.
뭐 손님들은 제주의 신선함을 마시는 거네요.
네.
음, 늘 응원하겠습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.
사백여 점의 점포가 모여있는 제주 유일의 지하상가이자 대형 쇼핑몰, 제주중앙지하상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예.
이십일 년째 제주 중앙지하상가를 지키고 있는 터줏대감 마당발입니다.
중앙로 지하상가, 그 제주의 백화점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?
네네. 그렇죠.
예.
응.
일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?
일한 지는 한 이십일 년 됐어요.
아, 이십일 년이요?
네네.
와, 그러면 중앙로 지하상가와 거의 역사를 같이 하셨네요.
그렇죠.
예.
거의 뭐 산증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, 예.
<laughs>
영광입니다. 예. 내려오시게 된 계기가, 제주에 내려오신 계기가 좀 특별한 걸로 알고 있는데.
저희 엄마께서, 친정엄마께서 지금 서귀포에 좀 잠깐 계셨어요.
음. 음.
제주도도 괜찮다.
음.
사람들도 많고 이렇게 시장 보니까 활성이 잘 돼 있어서 굳이 힘들게 서울에 살 필요 없이 제주도에서 한번 시작해도 되지 않을까 한번 조사를 해보라 하더라고요.
음. 음. 음.
사람이 그때는 엄청 많았어요, 정말. 동문시장 끝에서 쭉 걸어오다 보니까 마침 이 자리에 점포가 나왔어요.
음.
그래서 바로 연락해서 이십일 년 동안 살게 됐습니다.
아, 이십일 년요.
네.
예. 힘내십시오. 네, 함께 하겠습니다.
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. 예.
<laughs>
동문시장이 제일 큰 시장인데 전통시장이라는 게 돈도 더 줘야 되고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전통시장을 찾는 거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도 많이 오시면 저희가 더 친절하고 더 좋은 먹거리로 관광객들을 맞이할 겁니다.
어, 일 박 이 일 코스로 제주도 많이 놀러 오시는데 일정이 바쁘셔가지고 많이 못 가시잖아요. 하지만 원도심에 오시면 제주도 구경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동문시장과 그 중앙로 지하상가뿐만 아니라 제주 성안이라고 하는데 제주도에서 가장 쇼핑의 최대 밀집 지역입니다. 이 상권 주변에 모가나 관덕정 그리고 사인천 주변 제주성 등이 있습니다. 어, 우리 주민과 관광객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많은 관광객들이 오셔서 즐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주 지역장인 초자와 줍서.